거의 그럼 3배라고 치면 정천 하나 맞추는데 정백 한 뭐 3개 이상 맞추는 노력이 들어간다는 말이죠. 쌈팟이야? 오케이. 진짜 쌈팟이에요?
힙합이 없어. 쌈팟이야.
저 돌격자세 쿨이요.
쌈팟이야, 쌈팟. 응. 돌진?
아니, 돌격자세. 아, 좋아, 좋아.
쌈팟.
기집중.
이거 DP 몇 차죠? 갈 동안?
저 송출 중이니까 참고해주시고.
얼마 안 차요. 한 8? 800? 예?
젤리 좀 빨아.
방송 중이니까 참고해주시고.
아, 예.
젤리 빨아, 젤리 빨아, 그냥.
네, 지금 빨아놔야겠다.
수검검 정호치? 좋네, 조합.
행정관 먹어놓고.
아, 내가 안 가면 쌈팟이네.
행정관 먹어, 행정관.
까비 까비.
음.
집중, 집중.
버프 한번 돌려주시고.
<clears throat>
캔디도 드시고.
행정관 다 드세요. 현기증 나게 하지 말고.
<laughs>
행정관?
죽었다. 에이.
아, 있다.
죽었다 일하는데 부유 달고 있다. 바로 욕 나갑니다.
바로 추방.
바로 훈련 종료.
바로 기아남.
가보자.
근데 기한했는데 이겨버리면 어떡하냐.
어디요? 좋지, 좋지.
아, 좋아, 쟤 조합 좋네.
조합 개 좋아.
<clears throat> 파이팅!
와, 클래식 시작하고 처음으로 쌈팟 만나보는 것 같은데, 나는 그러면?
네.
클래식이요?
쌈팟을 들어가서 처음으로 쌈팟을 만나보는 것 같은데?
축하해요.
감사해요.
축하합니다. 여기서 라크, 아니다.
어허.
돌 짰어, 여기서.
<clears throat>
근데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가봅시다.
일단 드레드 중에는 제가 소통을 좀 못할 수 있어요. 이거만 끝나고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시청자한테 얘기한 건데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못한다고 얘기한 거잖아.
<laughs> 뭐 하는 거야? 벌써 시작 전부터 트롤링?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예. 긴장했노? <clears throat>
검검성. 쟤네 왜 이렇게 느려?
먹어, 먹어.
안 몰아서 나는 그런가?
잘못된 대상입니다.
야, 전장에서 정백창 좀 느껴보자.
정령 몇 번 찍을 거야?
1번, 1번. 근데 처음에는
아, 1번 찍으면 너 계속 바꿀 것 같은데.
실수를 바꾸긴 하지.
아니, 안 바꿔, 안 바꿔.
맨날 1번 바꾸잖아. 그냥 차라리 뒷번호 해놔.
노란색 있잖아.
아니, 1번 할 거야.
아, 그 몹징을 다른 걸 써, 한번 화살징.
몹징 안 쳐도 돼.
응, 안 찍어도 돼, 우리. 쓰리검이니까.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 버리고 와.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돌자 1번.
오케이.
아, 말코빗 혼자 좋은 거 받고 왔네.
왜 아무도 안 받으세요?
너무
시간도 많은데.
왜 말 안 했어요?
죄송해요.
아, 당연히 받을 줄 알았어요.
말 안 했으니까.
수준님은 참가 썼잖아요.
네.
네.
<laughs>
애드 왔다.
아, 뭐 하나 달았어.
뒤에, 뒤에, 뒤에.
자빠져서 또 애드 났다.
빨리 왔다.
이거 포획 땡겨봐요.
아, 풍 없네 우리.
거리가 너무 멉니다.
돌자 25초, 23.
아,
유튜브 홈팡 쳐면 나오나?
<clears throat>
혼팡 쳐도 아마 나올 거예요.
뭐 이제 핵을 먹어? 뭐하냐?
이게 안 나오냐?
돌격 자세 안 쓴 거 아니야?
아, 안 몰아서
안 쓰는 타입도 있긴 해.
어디로?
잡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케이.
렉
아, 예, 풀 다 왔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왔다. 앞에 있다.
아, 네.
천천히.
음.
그냥 아직 해.
아, 이거 10분 눌러놨나, 안 눌러놨나 모르겠어.
<coughs>
법사, 법사.
와서 포, 아, 포 아껴야 될 것 같은데?
포획 쓰지 말고.
아, 아.
지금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얘 들어오거든 징 찍으러 온다?
애드 왔네.
아, 달고 두 마리 달고 가던가. 바로.
법사, 아니, 법사 잡아.
지금 다 지켜, 우리.
어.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지금 이거 4번 땡길 수 있나? 바로 가자, 그냥.
나 돌격이긴 한데.
아.
거리가
정령 발목.
2번 봐, 2번, 2번,
뭐,
너무
2번, 2번.
뭐야, 이건 오케이.
녹았어.
이거?
나 침묵.
1번, 1번, 1번.
침묵.
해가는 중. 나 아프다?
나 직변이야.
나 침묵이라 못
1번 봐, 1번 봐.
아, 볼게.
일어나. 오케이.
야. 오늘 피해줘도 격수를 다 피해줘야 돼.
아, 나 직변이야,
1번 봐, 1번 봐, 1번 봐. 1, 1.
오케이.
직변.
나 그냥 분파 찍을게.
1번, 1.
아,
발목.
1번 중.
1번, 1번, 1번.
거리가 너무 멉니다.
보고 있어.
뛰어. 따이.
1커?
오케이, 오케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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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 검성 안 봐줘. 레벨 나한테 검성 안 봐줘.
잡았어, 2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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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지케, 얘 지케.
나머지 검성, 나머지 검성.
보는 중.
검성 지케.
아,
3, 3, 3, 3, 3번, 3번, 3번. 서부 땡기면 이겨.
얘 피 채웠다.
부활 중이야, 부활 중.
3번, 3번, 3.
<clears throat>
공격할 수 없습니다.
조단 지킬 빠졌다.
오케이.
간결 넣어놨게.
움직이면 안 된다, 진짜.
이거 나 공절.
1번 봐.
공절.
잠깐만. 나 좀 돕게. 아,
아, 면제.
나이스 이거.
나 DP 먹을게, 그냥.
1번 봐, 1번 봐. 1번, 1번. 2번, 2번,
이컷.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2번, 2번.
오케이.
2번 중.
3번, 3번.
이컷.
지워. 아, 3번
아,
3번 봐, 3번.
계속 봐봐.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이동속도 개딸리네 우리.
1번, 1번, 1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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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이게 1가?
2번, 2번.
잡았어.
1번, 1번, 1번.
오케이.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1카.
나 지랄 중.
오케이, 4, 4, 4, 4, 4. 어.
사가는 중.
부활 중이야.
응.
오부터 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강화 살짝 먹자. 치손 못 썼죠, 배팅님.
네, 시동 안 썼어요.
아, 못 쓴 거지, 안 쓴 게 아니라.
젤리를 안 먹어놨어.
이번에 치손?
쟤네 뭐 빠졌죠?
쟤네 풍 참가.
이거?
차단.
면제도 빠졌고, 면제도 빠졌고. 다 썼네.
이제 풍 빠져서 딜하기 좀 더 편할 것 같아.
애드 내지 마. 대장 애드 내지 마.
응.
네.
아, 이거 그냥 애드 내자. 풀까?
뒤로 빠질 거예요? 대장?
빠질 거야, 빠질 거야.
앞에 어디 온다, 뒤로.
뭐 돌려야 돼.
빠져.
이거 오른쪽으로 빠져야 돼요? <clears throat>
왼쪽 몹에도 내지 마.
아, 그냥 쭉 빠져, 그냥 쭉 빠져. 몹 달고 와. 몹 달고 와요, 그냥.
사용할 수 없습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정부 몇 초?
정보 몇 초?
전보 왔어.
몇 초?
전보는 오지 않았을까? 우리 균돌자 30.
전보 왔어요.
균돌자 30.
응.
이거 왜 씨발 스킬 쓰면 캐릭이 계속 멈추지?
뭐하냐?
나이원 투돌 켜?
아, 왜, 아, 쟤네 저걸 간다.
죽을 것 같아?
죽고 갔네.
오케이.
게임 이기려고 하나 보네.
뭐, 뒤로 딱 했어요?
응.
못 달렸다, 쟤네.
지금 들어가, 들어가, 찍어, 그냥.
발이 너무 빠르다.
좀만 천천히 가봐, 좀만 천천히.
못 걸려.
나 진막 안 되거든?
1번, 1번, 1번. 1번, 1.
오케이.
세게.
1번 전부 다 시켜. 발목 잡아.
뭐 넣었어?
와, 씨발.
아, 이거,
가봐.
잡았어.
클커.
오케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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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잡았고.
이거 3바 3바.
3, 3, 3, 3, 3, 3.
3 3 3 3.
아, 얘 너무 빨라.
아이고.
3 발목 안 돼?
때리는 중, 때리는 중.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컷.
잡아, 잡아. 따로 가, 따로 가. 못 잡고.
이거,
시선 못 썼어, 이번에도.
이거 법사몹 딜이야? 뭐야?
아, 못 쓰고 죽었어.
저 이거 피 좀 채우고 있어요, 지금.
제 강화 가고, 라칸 볼까?
이거 내가 바로 힐을 못 줘, 정령 때문에.
싸울 생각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가보자.
네, 대장 잡아요.
걔네 올 생각이 없나 보다.
음.
주포 간 것 같아.
빠른 루팅 좀. 오케이.
루팅 하지 마. 나중에 해요, 나중에.
네.
주포 갔어요. 주포 정리 중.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우리 꼬리 멀다.
얘네 또 뭐 매들하겠다.
뭉쳐봐. 일로 와, 하박사.
부대장 애들 지금 났네. 잡고 있네.
났어요?
예, 났어요 지금 부대장.
아, 부대장 오케이.
부대장 지금 반피.
전보 있죠?
네.
오케이.
부대장 잡고 있어.
집변대? 집변대?
돼, 돼, 돼.
나 바로 방목 넣어줄게. 몇 번?
어, 어. 바로 1번.
1, 오케이, 발목. 나 포획이다.
1번 침묵.
살아볼게. 나 살았어?
나이스.
오케이. 3번, 3번, 3번.
3번 중.
또.
신폭.
나 생각까지 시키면 괜찮아?
잡았어.
따로 가, 따로 가, 따로 가, 따로 가.
나 안 죽어, 안 죽어.
2번.
나 6번 볼게.
이번 어디 갔노?
이번 포에?
나 이번 징이 안 보이는데?
6번 잡았고. 2번 뒤에 있어.
2번 안 보여, 나도.
난 보이는데?
5번 살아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이번 족버그. 씨발.
아예 안 보여, 2번 자체가.
나도.
보이는데 왜?
다시 들었다 뭐.
아이고. 오케이, 우리 잡았어. 아예 안 보인다, 2번이. 나 지금.
지금 마을 갔어요, 2번.
오케이.
어떤 라크는 있어요?
오케이.
이거 빨리 해야겠다 이거.
대장 잡아. 대장.
안에서, 안에서. 괜히 또 리셋된다. 그렇게 할게요.
이번에 스킬 풀려갖고 스킬 안 쓰고 잡았네 우리.
음.
멸자 없이 잡았네.
돌아온 건가?
왔다, 애들.
애들 와요. 전보 있죠?
네.
아, 씨발.
아, 20초 전보.
어?
빼, 빼.
들어오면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빠져, 빠져봐, 살짝. 아, 전보 서로 없어.
아,
그냥 가보자, 이거.
가? 오케이.
바로 4번, 4, 4, 4, 4, 4! 4번 당겨!
사가.
나 점사다. 나 잠깐 방준.
1번, 1번, 1번.
아!
1번.
가겠다.
아, 간다.
이거 하는 중.
응.
나 부활 중?
1번 잡고 따로 까.
다 골랐지?
오케이.
따로 까도 돼.
야, 부활 들어갔어?
예.
범규도 들어갔지?
어, 들어왔어.
2번 딸.
나 죽겠다. 잠깐만. 아이, 나 죽었다.
잠깐만, 잠깐만, 바로 할게.
아, 응.
아, 같이 죽었다. 다시.
<clears throat> 괜찮아, 괜찮아.
뒤에 5번도 있다.
공격할 수 없어요.
전보 브리핑 계속 해줘야 돼. 틱장이처럼 해줘야 돼요. 계속.
<laughs>
네.
아, 우행파였구나.
전보 몇 초?
전보 왔음. 안 썼어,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다음 판 나 선진입 가능. 진막와. 1분 40초.
DP 3000 됐어.
저도.
아, 신폭 딜방 써도 돼서
3300.
아,
모아서 분파 쓰구나.
예.
DP 있는 꼴을 못 봐.
주방 앞에 와요.
오케이.
아, 이건 너무 너무 빠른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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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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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몇 번 봐. 발목대.
오케이.
몇 번?
바로 1 보자, 그냥 1. 1 봐.
1발, 1발.
나다. 아니다.
좀만 밀어주라.
까고 있어, 까고 있어, 까고 있어.
1번, 1번, 1번.
전부 깨졌다.
거리가 멀어요.
뛰어. 대역 터졌어. 나이스.
2파?
따로 까, 따로 까, 따로 까.
2번 어떻게?
그러면 나는 가까이 있는 거 쳐야지.
따로 까. 따로 까.
일로 와, 이씨.
뒤질 때까지 굴러있는데?
오. 슬슬 라크 보자.
액션 쾌감.
아, 다 먹어보죠. 서로, 오케이. 그렇게 했고.
이게 20% 침묵의 힘이야? 죽을 때까지 안 끝나는데? <laughs> 전부 대역 끝날 때까지 계속 침묵인데? <laughs> 게임하기 싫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전부 몇 초? 전부 몇 초?
30초.
네 마리인데?
그냥 뭐 들어가서 빨리 잡죠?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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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오오. 약간 안 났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
먼저 애드 내지 바보. 가만히 있어. 내가 낼게, 내가.
아직 안 뜨고.
불 안 들어오죠.
아, 아직 안 들어와요. 아.
응, 들어오면 얘기해줄게.
의무사관, 의무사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이제 와요, 와요.
오케이, 갈 준비.
가고 해야 돼.
전부 몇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초?
신망 있거든?
보고 있어.
가야 돼, 가야 돼, 바로.
몇 초?
왔어, 왔어.
오케이, 조, 가자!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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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나목 안 된다. 이건 가는 중.
나이스.
1번, 1번.
1파.
전복. 공절 쓴다. 침묵.
침묵.
1번, 1번.
아, 나 콩이야.
1번 잡았어.
1파.
따로 가, 따로 가, 따로 가, 따로 가.
상가 안 줘, 상가.
아, 목이 쳐가지고, 씨발. 나 다시
상까지만.
3번 까는 중.
나 부활 중.
자, 이제 따로 가, 따로 가.
잡았고.
잠깐!
신폭.
심포 왜 여기다가?
아, 이거. 아, 무한
어?
이거 몹 좀 잡아줘,
보겠다.
목 좀 봐줘야 돼.
몹 좀.
목 봐주는 중, 목 봐주는 중.
몹 좀 봐줘.
내가 죽을 것 같은데?
호생 찍어야 되나?
아!
아, 스킬 부활 있어.
스킬 부활해.
했어.
아프다.
점수 다 까인다잉? 그만 죽어야 된다.
제발. 어디야? 오케이, 버텼다.
목 하나씩 얻어먹어. 아, 존나 아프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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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 신약 먹었어.
치유사 아직 살아있어.
치사 딸피.
마을 가까여져?
아니야, 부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부활 기다려.
있어.
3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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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부.
아, 나 근데 풀었어.
kiting 중, kiting 중.
부활 중? 이거 콩님 좀.
네, 돌게 좀.
좀만 kiting 해봐, 조금만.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아, 씨발.
아, 그만해. 해, 해. 빠르게 하자.
그렇다면 살기파열.
불 들어오면 말해줘.
어.
아직 안 돌아와요?
<clears throat>
전보 30초.
오케이.
아, 나 이름 채워야 되는데.
마이크 잘 안 들리나요?
아,
예, 안 들려. 잘 안 들려.
에이. 진짜 안 들려.
뒤로 빼봐. 울베로 빼.
아, 나
M 채워, M 채워.
약도 치료하려고 했는데.
정비 좀 하고.
마이크가 왜 안 들리냐, 대충.
아, 왜 안 되지?
이젠 좀 잘 들려.
이제 들려.
가까이 크게 말씀하시.
아니야, 잘 들리는데
아, 전보 왔음.
오케이.
그냥 못 들은 거야. 강조가 안 돼서.
<laughs>
아니, 아, 우선 아직 안 떠요. 어디 있지? 펜타곤.
그거는 없나, 라크는?
안에 있어요.
있어, 있어.
오호.
아직 안 뜨고.
이거 하려면 한 마리씩 해야겠다.
수색사관.
<clears throat>
응. 스낵사관. 저 빠지노.
칼날에 바로 넘어짐.
두 마리 들어갈래, 저거?
라크 봐, 이거.
라크만?
아, 라크.
쪘냐?
거지.
아,
네.
아니.
불 안 들어오죠.
안 들어와요.
다 안 싸우나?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나갔는디?
의무사관.
아, 쟤네 저거다, 저거 됐다.
뭐 된 거예요?
저거예요.
저거가 뭐죠?
빡종?
그쵸. 빡쳐가지고 안 맞아갖고 누가 뭐 이거 먼저 가자 뭐 이렇게 했는데.
오케이, surrender.
아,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마음이 안 맞아갖고 이제 두 명이 빡쳐서 두 명 다.
레기온 파티 아니에요? 그냥 버그일 수도 있잖아.
맞아요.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근데 점수도 안 올라가지고.
아, 그 공팟 한 명이 나갔네. 이재명? 검성. 그 사람 공팟 아니야?
아, 그래? 아, 그럴 수도 있나?
그 사람은 외교, 근데 그 사람이 나갔는데?
안 오르네. 점수.
끝내줘?
음.
그렇게 했나 우리?
네, 내가 아까 해줬어. 다 올랐을 거야. 이재명. <clears throat> 이스라펠.
그러게요. 역대 드레드 하면서 제일 긴장감 있게 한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이 정식 풀셋이 군장 15구나. 대한민국 내기업.
그 정도면 템 좋은 거 아니에요?
나쁘진 않죠? 솔직히 정백 정십 거의 또이또이라. 오히려 정십이 더 좋을 수도 있어.
오히려 정십이 무기방어 높아가지고.
더 좋을 수 있어 진짜로. 다음에 이 정백 자체는 셋업으로 구대기업을 두 개나 들고 있어서.
명중이랑 맞아?
아, 그래도 쌈판 만나서
예.
이거 몹 달고 와요 그냥.
음,
저 전보 좀, 지전법사 전보 좀.
들어가?
전보 좀.
들어가?
들어가.
타타타타타.
아, 내가 못하겠는데?
아니, 아씨.
아,
클릭 중.
다 올라오지 않아 이러면? 이어서 좋나?
아, 안 올라와.
안 올라와요.
안 올라.
그냥 친다 세 마리?
아니 몇 번 물어봐 그거를 <laughs> 도대체.
아니 근데 한번 올라왔었잖아.
맞아, 저번에 한번
끌고 온 거라니까
어.
올라온 그러게.
그거는 천족이.
아, 천을 끌고 온 거야?
아, 올라온 줄 알았어.
저번에 끌고 온 거야.
맞아.
저기 그 부암 앞에 약간 계단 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리셋되는 것 같아.
응, 응.
아, 행동 한 38분 남았네.
그래도 많이 싸웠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고생하셨어요.
수고요.
어우, 얘 제일 긴장하고 했던 것 같아.
네.
바이.
중간에 마지막 싸움할 때 2번 터트린 거 약간 살기파열 액션 쾌감이네 진짜. 마족검성들이 살기파열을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네.
그럼 마저 가요 그럼.
아니, 절대 안 가지.
저기
그거 하나 때문에?
왜요? <laughs>
아니,
외변 때문에?
아, 외변도 외변이고 그냥.
그 마을이 좀 짜증나?
어?
마을이 좀 짜증나요?
예, 예.
마을? 아, 외변이랑?
그리고 좀 사람이 선한 이미지가 있어야지. 하야쿠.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